데이터 시리즈 첫 번째 이미지 이 편입니다. 이미지 일 편 영상에서요, 모든 데이터는 숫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데이터도 숫자라고 했는데요. 이미지는 픽셀로 이루어져 있고 한 컬러 픽셀이 세 개의 숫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드렸던 질문, 이미지는 어떤 숫자일까요? 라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끝내지 않고 넘어갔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미지 데이터는 굉장히 많은 개수의 숫자입니다. 이미지는 픽셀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거라고 했죠. 각 픽셀들은 세 개의 숫자라서요. 이미지 데이터는 세 개의 숫자가 높이, 너비, 픽셀 개수만큼 존재하는 삼 곱하기 높이 곱하기 너비 개수의 숫자입니다. 그리고 각 숫자들은요, 저번 영상에서 말했듯이 보통 영에서 이백오십오의 정수 아니면 영에서 일 혹은 마이너스 일에서 일 범위의 실수값입니다. 그러면 어떤 이미지 파일이 무슨 형태인지 확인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미지 파일을 확인할 때 쓰는 대표적인 방법 세 개, 씨브이투 numpy, PIL numpy, PIL torchvision 이 세 개를 볼게요. 먼저 씨브이투는요, 이미지 프로세싱 라이브러리입니다. pip install opencv python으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씨브이투를 import 하시고 씨브이투 점 imread의 파일명을 하시면 numpy array 형태로 이미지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피아이엘도 이미지 프로세싱 라이브러리인데요. 피아이엘 점 이미지 점 오픈의 파일명으로 이미지 파일을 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서 대입한 변수가 바로 numpy array가 되진 않고요. 엔피 점 array의 연 파일 변수를 한번 해줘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torchvision은 딥러닝 라이브러리 파이토치에서 이미지와 관련된 기능들을 모아둔 라이브러리인데요. torchvision 점 transforms 점 toTensor로 아까 PIL 쓴 것처럼 피아이엘 점 이미지 점 오픈 결과를 감싸면 torch에서 쓸 수 있는 텐서로 전환합니다. 이제 파일을 불러오는 건 해봤고요. 그러면 이 파일이 어떤 형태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불러온 파일이 어떤 형태인지 보려고 그냥 출력해 보면은요, 뭐 숫자가 되게 많이 주르륵 나옵니다. 이걸로 알 수 있는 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아, 이거 이백삼십칠, 이백삼십오 어쩌고 하는 걸 보니까 영에서 이백오십오 사이에 숫자로 나타내나 보다 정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걸로는 뭔가 데이터의 형태가 어떤지 확인이 좀 번거롭죠. 처음에 말했듯이 이미지는 픽셀 세 개가 높이, 너비 이 숫자들을 다 곱한 만큼의 숫자가 있어서요. 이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미지가 어떤 형태인지 보려면 shape를 확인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shape를 확인해 보면 씨브이투랑 PIL numpy는 삼이 끝에 있고 PIL torchvision 방식은 삼이 처음에 있습니다. 뭔가 숫자가 비슷한 것 같지만 구성이 약간 다른데요. 그러면 이 이미지가 다른 걸까요?
이 이미지가 다른 게 아니고 표현 방식만 다를 뿐입니다. 여기 있는 이 삼, 이 알지비 픽셀 값을 앞에 두든 뒤에 두든 사실 상관없습니다. 오백오십구, 오백팔십삼이 알지비 각각 해서 세 개 있다 라고 볼 수도 있고요. 알지비 세 개의 숫자로 이루어진 픽셀이 오백오십구, 오백팔십삼 개수만큼 있다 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알지비 높이, 너비의 배치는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프로세싱이나 특히 딥러닝을 할 때는 이런 배치를 바꿔줘야 할 때도 자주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shape 배치가 달라도 같은 이미지를 뜻하는 거다라는 점만 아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미지 파일을 열어서 숫자를 보는 법을 알아봤고요. 그리고 이게 어떤 형태인지 확인하는 법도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냥 이미지 데이터의 숫자가 어떤 방식인지랑요, 이미지 데이터를 관찰하는 법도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데이터들을 살짝 건드려 보면서 이미지가 어떻게 바뀌는지 이미지 프로세싱에서의 간단한 숫자 놀이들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